그럼 예를 들어서 뭐 김수현 화랑이 있다. 그러면 <laughs> 되게 좋아하시네요. 옛날에 제 수업 들었었는데. 네.
언제?
고등학생 가르치고 있는데 중학생이 찾아왔더라고요. 그, 너 잘생겼다 막 그랬죠. 되게 잘생겼네 그랬더니 선생님 좀 나중에 좀 배우 할 겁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잘해봐라 그랬더니 정말 배우가 됐어요. 중학생이었는데 고등학생 수업을 듣고 있더라고요. 역사 수업을. 한류스타는 달라도 달라요. 뭐 어쨌든 이렇게 그, 어, 이렇게 화랑들이 있으면 뭐 김수현이다. 평상시엔 조금 어렵잖아요. 근데 같이 캠프를 떠나는 거죠. 산천을 뛰어다니면서 밥도 지어 먹고 뭐 같이 춤도 추고 노래도 하다 보니까 얼마나 친해지겠어요. 그것을 어린 시절 청소년기부터 같이 하다 보니까 뭐 귀족이나 평민이나 격이 없어진 거죠. 그리고 서로가 우리는 동지야라는 동지의식을 가지게 된 겁니다. 이게 신라를 지켜줬어요.